열왕기상 8장 시작합니다. 이에 솔로몬이 여와의 언약괴를 다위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여 이스라엘 장로와 모든 지파의 우두머리, 곧 이스라엘 자손의 족장들을 예루살렘에 있는 자기에게로 소집하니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 월곧일곱째달 철기에 솔로몬 왕에게 모이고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이름의 제사장들이 괴를 메니라 여와의 회와 회막과 성막 안에 모든 거룩한 기구들을 메고 올라가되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그것들을 메고 올라가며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그와 함께 그괴 앞에 있어 양과 소로 제사를 지냈으니 그 수가 많아 기록할 수도 없고 셀 수도 없었더라. 제사장들이 여와의 호 언약괴를 그 처소로 메어드렸으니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그룹들이 그괴 처소 위에서 날개를 펴서 괴와 그 채를 덮었는데 채가 길므로 채 끝이 내소 앞 성소에서 보이나 밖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며 그채는 오늘까지 그곳에 있으며 그괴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의애국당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에 제사장이 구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12절 그때에 솔로몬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내가 참으로 주를 위하여 계실 성전을 건축하여 싸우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소이다" 하고 얼굴을 돌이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니 그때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서 있더라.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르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내 이름을 둘만한 집을 건축하기 위하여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서 아무 성업도 택하지 아니하고 다만 다윗을 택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였노라 하신지라 내 아버지 다윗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더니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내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내 몸에서 낳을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시도다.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 아버지 다윗을 이어서 일어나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 내가 또 그곳에 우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그들과 세우신 바 여호와의 언약을 넌 괴를 위하여 한 처소를 설치하였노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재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온 회중과 마주서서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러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위로 하늘과 아래로 땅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위에게 하신 말씀을 지키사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자기 길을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앞에서 행하기만 하면 내게서 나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원하근데 주는 주의 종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27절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그하시리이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게거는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요리이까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이 거기 있으리라 하신 곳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의로러보시오며 주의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만일 어떤 사람이 그 이웃에게 범죄함으로 맹세시킴을 받고, 그가 와서 이 성전에 있는 주의 재단 앞에서 맹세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행하시되, 주의 종들을 심판하사, 악한 자의 죄를 정하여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돌리시고, 의로운 자를 의롭다 하사 그의 의로운 바대로 갚으시옵소서 33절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죽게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죽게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이 성전에서 죽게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만일 그들이 죽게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다치고, 비가 없어서 죽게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어서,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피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업을 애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카푸시 옵소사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41절. 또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아니한 자, 곧 주의 이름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온 이방인이라도 그들이 주의 크신 그 이름과 주의 능한 손과 주의 표심팔의 소문을 듣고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영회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하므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원근을 막론하고. 적국의 땅으로 끌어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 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 사로잡은 자의 땅에서 돌이켜 죽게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반역을 행하며 악을 치었나이다. 하며 자기를 사로잡아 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죽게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 곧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죽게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시오며 죽게 범죄한 백성을 용서하시며 죽게 범한 그 모든 허물을 사하시고 그들을 사로잡아간 자 앞에서 그들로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사 그 사람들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게 하옵소서 그들은 주께서 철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가 되니이다 워낙 근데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54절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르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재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윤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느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62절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 희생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2만 2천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에 봉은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의 왕이 여호와의 성전 뜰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제물의 기름을 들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압노재단이 자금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습니다. 그때의 솔로몬이 7일과 7일 도합 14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막 어귀에서부터 애굽강까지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들을 돌려보내며 백성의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 하였더라.